예, 안녕하십니까. 지난번에 여기서 끝났죠. 역사만이 희망이다. 근데 고조선 역사가 없으면 한국사도 없다. 이게 단재 신채호 선생님이 하신 말씀입니다. 여러분 아시다시피 단재 신채호 선생님은 우리나라 민족사관을 처음으로 수립하신 분이에요. 아니, 처음이라고 그러기엔 조금 어폐가 있다고 뭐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죠. 물론 이제 다른 선생님들도 계시니까. 그렇지만 그거를 합리적인 체계화를 시켜서 불후의 명저인 조선상고사를 쓰셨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런데 왜 고조선 역사가 없으면 한국사도 없다 그러셨겠어요? 그만큼 고조선이 우리 한민족의 정통성을 부여하는 문화와 역사라는 얘기입니다. 즉 우리 한민족 문화 영토의 기본은 고조선 영토라는 거죠. 제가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잖아요. 그렇죠? 문화는 수평적인 개념에서 상속적이고 보편적으로 일어나고 있는 모든 현상, 다만 상속적이고 보편적이어야 된다. 개인적인 일탈이 아니라. 그 다음에 역사는 그 수평적인 문화가 수직적으로 이어지는 종적인 것이다. 그리고 그 문화와 역사가 이루어지는 그 자리가 바로 영토기 때문에 그 문화와 역사의 주인이 영토의 주인이다. 그래서 문화 주권자가 영토권자라는 것이 문화영토론이고, 그 문화를 아무 문화나 할 수는 없으니까 지금 뭐 막 일어나는, 잠깐 일어났다 사라지는 거는 문화도 아니지만 설령 문화라고 하더라도 그것이 지금 현대처럼 전파가 빠르고 서로 교류가 빠른 이 시대에 일어나는 그런 문화가 아니라 영토에 살아 숨쉬고 있는 전승되어 온, 적어도 그 민족이나 그 나라가 정착할 때부터 시작해서 그 영토에서 꽃피고 전승되어 온 영토문화, 그 영토문화의 주권자, 즉 영토문화의 문화 주권자가 영토권자가 되는 것이 문화영토론이라고 우리는 지금까지 그런 기준하에서 영토를 정의하고 생각해왔습니다. 그러니까 고조선이 우리 한민족의 정통성을 부여하는 문화와 역사라면 우리 한민족 문화영토의 기본은 고조선 영토라는 거죠. 제가 여기서 한 가지 말씀드릴 거는, 여기서 우리 한민족이라고 제가 얘기를 하는데 왜 대한민국이라는 국호를 안 쓰느냐?
그 대한민국이라는 국호를 안 쓰는 게 아니라 못 쓰는 겁니다. 왜냐하면 적어도 우리 영토를 얘기할 때는 남북한이 함께 공존해야 되는데 대한민국이라 그러면 우리 남한만 얘기하는 게 되잖아요. 그렇죠? 지금 현재로는. 그래서 대한민국이라는 용어를 못 쓰는 것이고, 남북한을 함께 지칭할 수 있는 적당한 말이 없어서 제 딴에는 우리 한민족이라는 말을 쓰는 거며, 우리 한민족에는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다문화 가정의 모든 분들도 포함되어 있다는 거, 그리고 다문화 가정의 모든 구성원은 물론이고 또 해외 동포 중에서도 예를 들면 고려인 3세처럼 우리 한민족 대열에 참여하고 싶은데도 되지 않는 분들, 지금 현재 여건이 허락하지 않는 분들을 모두를 일컫는 말이라는 걸 말씀드립니다. 자, 그러면 우리 한민족 문화 영토의 기본은 고조선 영토라고 그랬는데, 고조선 하면 생각나는 게 단군이잖아요. 그렇죠? 그럼 단군은 몇 분일까요? 첫째는 단군은 1세 단군 왕건부터 47세 단군 고열과까지 47분이라는 설입니다. 둘째는 단군은 전기 47분과 후기 40분으로 87분이라는 설이에요. 그런데 우리는 이걸 어떻게 배웠어요? 원래 요즘에는 제가 요즘에 단군에 가서 어떻게 가르치는지 자세히는 모르지만 제가 고등학교 역사 교과서를 검토한 결과에 의하면 지금도 그전이랑 별로 달라진 게 없어요. 저희가 초등학교 때부터 중학교, 고등학교 다닐 때는 뭐라고 배웠냐 하면 그 단군은 단군 왕검. 그래서 단군은 그 임금을 뜻하는 것이고 왕검은 제사장. 그래서 제정일치 시대 뭐 이런 묘한 단어로 저희를 가르쳤습니다. 그리고 한 분처럼. 그런데 고조선이 기원전 2333년에 생겨서 뭐 108년에 망했다고도 그러고 108년에 멸망했다 그러고 또 280년 기원전이라고 하는 분들도 있고 멸망한 설은 조금 차이가 있지만 어쨌든 간에 근 2000년을 지속했단 말이에요. 근데 단군 한 분이 그 얘기가 되겠습니까? 그러니까 단군 실화 내지는 단군 설화설이 나오는 거예요. 단군은 이암 선생님의 단군 세기를 기준으로 할 때는 47분. 그래서 그분들이 통치한 연도가 합계 2155년입니다. 1세 단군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왕검 맞아요. 왕엄 또는 왕검이라 그러는데, 그리고 2세 부루, 3세 개하락 해갖고 쭉 해갖고 47세 고열과까지 47분이라는 설입니다. 이건 환단고기를 기준으로 한 설이에요. 환단고기가 역사서냐 아니냐에 대한 논쟁은 조금 이따가 얘기하기로 하고 우선 이렇다는 거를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여기서 또 중요한 건 2세 단군 이름은 부루라는 거예요. 이 부루라는 거는 우리 한민족과는 아주 깊은 연관이 있는 단어입니다.
부루족이라고 그랬어요. 부루족. 단재 신채호 선생님의 조선상고사에 보면 부루족. 이 부루는 밝음의 의미다. 그래서 부루다. 그런데 2세 단군이 부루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설은 바로 단군조선 역대 세계. 그래서 기원사의 부계자 선생님이 쓰신 기원사를 기준으로 한 겁니다. 이거는 시조단군, 이름은 똑같아요. 그런데 그 재위연수가 조금 차이가 납니다. 조금이 아니라 많이 차이 나죠. 그래서 1세 단군부터 47세 고열가까지 합계가 1195년입니다. 그래서 이병도 우리가 식민사학자로 잘 알려져 있죠. <laughs> 많이 알려져 있죠. 그런데 그 이병도 박사가 나중에 최태영 박사님이랑 공저로 해서 한국 상고사 입문을 쓰셨어요. 거기에 보면 전기 47대 그리고 후기 40대, 그러니까 전기에 1028년, 후기에 40대가 928년, 그렇게 해서 합해서 1956년이다. 그런데 이거는 은나라에 일시적으로 패배했던 시기에 끊겼었다. 전기와 후기가 이렇게 된다 라고 거기에 있습니다. 물론 존립연대도 좀 차이가 나요. 그렇게 되니까. 그리고 그러니까 당연히 멸망연대에 대한 이견이 있는 건 사실입니다. 그리고 전기 47분만 지금 드러나 있다 그러는데, 부계자 선생님 그 기원사 혹시 보셨는지 모르겠지만 기원사에 보면 쭉 이렇게 그 재위연수하고 나와 있습니다. 물론 환단고기도 나와 있어요. 그런데 이 단군조선에 제가 또 어느 것이 맞다라고 저는 여기서 얘기하기가 그렇지만 그 47분과 40분에 대한 기록이 어쨌든 47분이든 87분이든 그 기록이 조선시대까지 널리 퍼져 있었다는 증거가 조선왕조실록에 있습니다. 조선왕조실록 세조 3년 5월 26일 무자일입니다. 그 세 번째 기사에 보면 팔도 관찰사에게 고조선 비사 등의 문서를 사처에서 간직하지 말 것을 명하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쭉 나와요. 팔도 관찰사에게 유시하시기를 고조선 비사, 대변설, 조대기, 주남일사기, 지공기, 표훈삼성밀기, 안암로 원동중 삼성기 뭐로 쭉 나오죠. 이런 책은 사처에서 간직하기에는 안 되니까 만약 간직한 사람이 있으면 진상하라. 그러면 자원에서 이걸 가지고 오면 회사할 것이니, 그 책하고 맞는 그 책을 바꿔줄 것이니까 그것을 관청, 민간 및 사사에 널리 유효하라고 했습니다.
무슨 말이에요? 고조선 비사, 대변설, 조대기, 주남일사기, 지공기, 표훈삼성밀기, 안암노 원동중 삼성기, 이런 책은 그 뒤에도 있지만 그런 책은 일반인이 봐서는 안 된다는 책이에요. 안 된다는 거예요. 쉽게 말하면 그 시대의 금서예요. 그러니까 괜히 집에서 보려고 그러지 말고 갖고 와라. 그러면 다른 책으로 바꿔줄 테니까 유익한 책으로 바꿔봐라 라는 얘기입니다. 그냥 눈에 띄는 게 바로 고조선 비사, 조대기, 안암노 원동중 삼성기 이런 책들이잖아요. 그렇죠? 대변설도 물론 마찬가지입니다만 이런 책들이 세조 때까지 있었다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내라 그랬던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 단군에 관한 이야기는 분명히 존재했었던 거예요. 조선시대 초까지도 그 책들이 존재했었던 거예요. 그러면 세조는 이걸 왜 걷어들였다고 생각하십니까? 자, 한번 생각해 봅시다. 세조가 정상적으로 왕이 된 사람이 아니죠. 그렇죠? 조카를 죽이고 왕이 된 사람이에요. 동생이 아니라 어린 조카가 왕위에 오르니까 단종을 죽이고 자기가 왕자를 차지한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정통성이 없어. 그런데 이때는 어느 때예요? 우리나라가 명나라의 왕의 책봉을 받을 때입니다. 자, 여러분, 명나라와 조선이 삼았던 그 기조가 뭐예요? 그 기조가 바로 유교예요, 유교. 그 유교는 가장 중요시 생각하는 게 충효입니다. 충과 효를 가장 중요시 생각하는데, 일단 어리지만 자기가 조카지만 왕이잖아요. 충이 뭐예요? 임금에 충성하고 나라에 충성하는 게 충입니다. 그러면 효는 뭡니까? 효는 부모한테 잘하는 거예요. 그런데 부모한테 잘하는 건 효의 시작일 뿐입니다. 정말 효의 완성은 자식한테 잘하는 겁니다. 왜? 지금처럼 어린이를 보호하고 가정폭력을 없애고 이런 차원이 아니라 그 시대에는 자식을 잘 키워서 자식이 입신양면을 해야 그게 바로 가문을 일으키는 것이고, 가문을 일으키는 것이 조상들의 이름을 욕되지 않게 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게 바로 효의 마침인 겁니다. 그렇다면 세조는 임금인 단종을 죽였으니까 어떻게 돼요? 이미 충은 날라갔어. 아, 임금에 충성하고 나라에 충성하는 게 짐이고 국가인데, 그런데 임금을 죽였으니 뭐 날라갔죠, 충은. 그럼 효는 어떻게 됐습니까? 효는 부모 없는 조카인데 부모 없는 조카를 잘 키워서 부모 없는 조카를 잘 뒷바라지해서 그 조카가 조선 왕조에 번성하게 하고 잘 이어나가게 해야 되는데 조카를 죽였어요. 그러니까 충효가 다 날라갔네. 충효를 하나도 지키지 않은 왕이에요. 그러니까 결국은 자기 스스로 명나라에 책봉받는 것도 참 어려워졌어요. 무려 3년이라는 긴 세월이 걸렸죠. 그래서 그랬는데 자신의 치적에 이 책이 방해가 되는 거예요. 단군세기가, 단군 이야기가. 왜? 물론 위서인지 아닌지 그거에 대한 논쟁은 차치하기로 했으니까 제가 말씀드리는데, 단군세기에는 한글이 이미 고조선 때 생겼다는 거예요. 그런 기록이 있어요. 그러면 자기가 전혀 명나라의 책봉받는 데 도움도 안 되고 자기가 그 백성들한테 큰 호응을 받았던 그 치적에도 도움이 안 되는 책을 뭐로 놔두겠어요? 왜 한글이 백성들한테 세조가 칭송을 받았겠어요? 우리는 세종대왕이 한글을 창제했다 그래요. 그렇죠? 그런데 그 세종대왕이 설령 한글을 창제했더라도 그 세종대왕의 한글 창제에서 집현전 학사들을 이끌었던 게 누굽니까? 그게 바로 세조입니다. 그때는 수양대군이죠. 수양대군이 원래 똑똑한 대군이었어요. 그러니까 나중에 왕도 하긴 했죠. 그렇죠? 그 원래 똑똑한 대군이라 수양대군이 신숙주, 성삼문 이런 그 학자들을 다 아우러서 같이 연구를 한 겁니다. 보안제 신숙주 그분하고는 나이도 동갑이에요. 그래서 같이 연구를 많이 했어요. 뭐 나중에 사육신, 뭐 생육신 그런 얘기는 나중에 역사가 평가할 거고, 어쨌든 간에 그렇게 해서 한글 창제를 해서 많은 백성들한테 혜택을 준 걸로 백성들은 알고 있는데, 떨렁 단군세기에 가림토 문자라는 게 나옵니다. 삼세단군 갸륵이 삼랑을보룩에 명하여 정음 38자를 만들어 이를 가림토라고 하였다는 게 단군세기에 나오거든요. 자, 그렇다면 삼세단군 가륵이 삼랑을보룩에게 명하여 정음 38자를 만들었다는 가림토 문자랑 나중에 만들었다는 훈민정음이랑 한번 비교를 해보세요. 이거 환단고기에 나오는 거 그대로 제가 말씀드리는 건데, 자, 거의 비슷합니다. 10개가 없어졌을 뿐이에요. 그렇다면 이때 가림토 문자를 가지고 소리나는 거를 연구를 해서 한글을 반포를 한 거다라는 생각을 누구든지 할 수 있게 되죠. 그러면 세조의 치적 중 하나가 사라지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세조한테는 전혀 도움이 안 되는 책들이었을 수도 있다는 거예요. 물론 이거는 그 환단고기를 역사서로 인정할 때 뭐 인정할 수 있는 얘기겠지만 그랬을 수도 있다는 게 제 의견입니다. 그러나 어느 시대를 막론하고 나라가 자기 뜻에 맞지 않는다고 지식 전달을 금하지는 못하는 법입니다. 제가 이 강의하면서 정치 얘기는 잘 안 하는데 이거는 제가 직접 겪었던 거기 때문에 꼭 정치 얘기라고 할 수도 없고, 그래서 제가 드리는 말씀입니다.
저희가 그 대학 다닐 때 그 한창 그 전환시대의 논리, 뭐 러시아 혁명사 이런 책은 못 보게 했어요. 전환시대의 논리 같은 거는 그 월남 그때 이제 뭐 파병 자유통일을 위해서 조국을 지키려고 뭐 이런 파병이 한참 있을 때 그 저희가 초등학교 다닐 때 이제 그 노래를 맹호부대 노래를 부르고 막 이랬어요. 그런데 그러면 뭐 미국이 먼저 통킹만에서 월맹을 공격해서 월남전이 일어난 거라는 거를 그대로 써놓으셨으니까 그런 책이니까 그 전환시대의 논리를 좋아할 리가 없죠. 그때 월남 파병이고 막 이랬을 테니까. 그래서 이제 그런 거를 금서라고 그랬었는데 똑같은 현상이 세조 때에 있었던 거예요. 쉽게 말하면. 그러나 그런다고 그래서 다 사라지는 건 아니거든요. 조선 숙종 때인 1675년에 부계자 선생이 조대기, 아까 나왔죠 앞에서 세조 때 없앤 조대기를 인용한 이명의 진영유기를 근거로 역사를 기록했다 그러면서 기록하신 게 바로 규원사화입니다. 이거를 북한에서는 역사서로 인정을 해요. 규원사화에는 단군기, 뭐 만설 이래갖고 쭉 있는데 단군 1대, 아까 말씀드린 대로 1대 단군부터 47대 단군까지 쫙 제2연수하고 치적이 쫙 나와 있습니다. 영토 뭐 어떻게 하고 어떻게 하고 막 이런 게 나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에서는 그 진본이 발견됐다 그래요. 그런데 그 진본이 그 시대의 것은 맞는데 이게 확실히 부계자 선생이 쓴 진본인지는 모르겠다. 그렇지만 숙종 때 그때의 것은 맞는다. 그러니까 진본이든 그 필사본이든 둘 중에 하나는 확실하다. 그래갖고 지금 국립도서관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책이 있었던 건 확실한 거예요. 그리고 그 전에 있었던 책을 기준으로 썼다 그러니까요. 그 다음에 이제 환단고기예요. 환단고기는 아까 보셨듯이 뭐 안암로 원동 중에 삼성기, 그리고 고려말 행촌 이암 선생의 단군세기, 중종 때 10당 200이 태백일사, 이렇게 이런 쓴 책을 1911년에 계연수 선생이 엮은 역사서라고 합니다. 그런데 현재 1911년에 계연수 선생이 쓴 책이 존재하지 않아요. 물론 뭐 단군세기니 태백일사 이런 건 당연히 존재하지 않고요. 문제는 1911년에 계연수 선생이 쓴 역사서도 존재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거를 갖고 이일우 선생이 자기 기억이라 그러면서 그거를 자기가 확실하게 기억한다 그러면서 그거를 썼어요. 다시. 쉽게 말하면 사본을 만든 거죠. 그래서 그 사본만 현재 존재합니다. 그러니까 아 이건 말이 안 된다. 그래서 역사서로 인정을 안 하는 게 그 대부분 뭐 많은 분들이 인정을 안 하죠. 더더욱이 그 조금 저기 하다면 이암 선생의 그 고손자가 이맥 선생이에요.
그러니까 고려 말에 이암 선생이 있었죠. 중간에 그 세조가 책을 걷어들였어. 그런데 중종 때 태백일사를 쓴 이맥은 그 이암 선생의 고손자야. 그렇다면 그 집에는 그 책이 있었을 수도 있다라는 생각을 할 수도 있죠. 그런데 그러면 아예 그거 이유립 선생이 그거 썼으면 이유립 선생이 또 이암 선생 후손이에요. 그럼 아, 그 집에까지 전해왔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그게 아니라 중간에 계연수 선생이 썼는데 그걸 내가 썼다. 내가 베낀 거다. 뭐 이러니까 많은 의문을 낳게 된 거죠. 더더욱 이제 계연수 선생의 그런 실존 인물이냐 이거에 대해서도 많이 그 논쟁이 있어요. 그 우리나라 계씨가 저는 뭐 확실히 모릅니다만 그 파가 하나랍니다. 그런데 그 족보에 계연수 선생이 없다. 그리고 계연수 선생이 했다는 지적에 봐도 그게 없다. 뭐 이래갖고 계연수 선생이 실존 인물이냐 아니냐에 관한 논쟁도 지금 상당히 일어나고 있습니다. 어쨌든 간에 규원사화는 그런데 그렇지 않거든요. 환단고기는 뭐 지금 논쟁이 많지만 그 규원사화의 단군 세계가 쫙 나오니까 적어도 단군은 신화가 아니라 살아있는 역사라는 겁니다. 우리나라 건국신화는 아무리 길게 잡아도 환국을 건국한 1세 환인 임파견 환인을 비롯한 환국의 7대 환인에서 끝나는 겁니다. 건국신화를 길게 잡는다고 해도 어느 나라든지 건국신화는 다 있어요. 그래서 제일 많이 쓰는 게 뭐예요? 태양의 아들. 그게 아주 제일 많이, 왜 옛날부터 빛을 추앙했기 때문입니다. 지금은 전기가 있고 그러니까 밤에도 경제활동이 가능한데 빛을 추앙했던 이유 중에서 가장 큰 거는 경제활동이에요. 먹는 거는 날고기, 날음식을 먹어도 살았어요. 그렇지만 그 불이 발견하기 전에 문제는 경제활동이거든요. 아니, 날이 훤해야 동물을 잡든 농사를 짓든 뭘 해야 먹고 사는데 이게 깜깜해지면 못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빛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서 그 이집트 뭐 뿐이 아니라 이집트 파라오뿐이 아니라 대부분이 태양의 아들입니다. 물론 뭐 우리나라도 그런 게 다분히 있죠. 왜냐하면 아까 말씀드린 대로 부루라는 게 밝음을 뜻하는 거고 단군의 단자도 밝음을 뜻하는 거다. 뭐 이래서 전부 밝음, 빛과 다 연관이 있습니다. 그리고 신시배달국 18대 환웅, 18대 환웅이 1565년을 지배했다고 하는데 여기부터는 그래도 역사일 가망이 많습니다. 하지만 그거에 대한 기록들이 없기 때문에 지금 단군 조선의 47대 단군 혹은 80대 단군은 만이라도 역사로 인정을 해줘야 된다는 거예요. 그럼 누가 뭐 역사 아니랬어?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그러면 한번 백과사전 한번 찾아보세요. 우리나라 대부분의 사전들에 뭐라고 나와 있냐면 환인, 환웅, 단군이 마치 할아버지, 아버지, 아들처럼 나와 있습니다.
오해하기 딱 좋은 거예요. 그러면 아니 단군 아버지가 환웅이라며. 1세 단군 아버지는 환웅일지 모르겠지만 2세 단군부터는 아버지도 단군이에요. 단군은 무슨 이름이 아니라 지금으로 말하면 대통령, 또 뭐 입헌군주제 같으면 왕, 뭐 이런 칭호죠. 뒤에 고조선 얘기할 때 다시 얘기할 기회가 있으니까 그때 자세하게 얘기하기로 하고, 어쨌든 우리나라 역사는 고조선 역사부터 시작된다는 거예요. 자, 우리가 조금 제가 그 전에 강의 시간에 우리는 스스로 역사를 왜곡했다 그랬어요. 고려시대부터 조선시대까지 승자의 역사라 그래갖고 스스로 왜곡했다. 그런데 그거는 사실 왜곡도 아니에요. 보면 가장 큰 역사 왜곡은 바로 일제강점기의 왜곡입니다. 특히 고조선 역사와 영토를 일제는 축소했습니다. 단군을 한 사람으로 만들었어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그래야 이게 신화가 되거든. 그 다음에 영역은 한반도 안으로 집어넣습니다. 일본은 왜 이렇게 우리 역사를 왜곡했겠어요? 첫째는 우리 역사가 일본 역사보다 짧아야 통치가 쉬운 거예요. 일본 역사는 여러분 지금 몇 년이나 됐다고 생각하십니까? 일본 역사 길게 잡아줘야 1500년이에요. 아주 길게 잡아줬을 때. 그러면 우리는 적어도 단군조선부터 시작해서 적어도 5000년이야. 그러니 이게 역사가 길은 나라, 절대 역사가 짧은 나라가 지배 못합니다. 여러분 현대에 일어났던 일 하나를 예로 들어드릴게요. 자, 이라크 전쟁이 일어났어요. 전쟁이 일어나자마자 미국이 엄청 쏟아붓어요. 그렇죠? 이라크 전쟁 어떻게 됐어요? 끝에? 미국이 이겼습니까? 참패를 했죠. 참패. 베트남 전쟁. 미국은 지금 역사가 300년도 안 돼요. 절대 뿌리 깊은 나무 흔들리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통킹만 해서 베트남 전쟁도 미국이 먼저 일으켰지만 엄청난 참패를 돌아왔어요. 이라크 전쟁 일으켜서 이라크에다가 뭐 수도 없이 쏟아부었죠. 더더욱이 막 동굴을 폭파했어 그때. 그래서 왜 동굴에다가 쏘냐니까 동굴에 게릴라들이 있다. 그 동굴에 게릴라가 있는 게 아니라 이라크는 동굴에 문화가 있는 거예요. 그 사람들은 동굴 문화잖아요. 그러니까 그 문화를 파괴해야 뭔가가 되는 거야, 좌우지간. 일제도 똑같아요. 자, 우선 역사를 줄이자. 그 다음에 지배 영역이 작을수록 통치하기가 쉽다. 그래서 후기 신라의 역사를 통일 역사로 만듭니다. 그러면 후기 신라가 통일 신라가 돼버리면 우리나라 국토는 대동강까지밖에 못 가는 거예요. 왜? 고구려 영토는 당나라를 줬으니까. 그리고 대진국.
발해라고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그 대조영이 세운 진국이죠. 대진국의 역사를 지우죠. 거의. 그래서 우리 영토가 반도 아래 머무르게 하고 만주를 지배할 방법은 별도로 하자. 그래서 나중에 나오겠지만 만주국을 만들어서 대한제국과 만주국을 이분해서 통치하는 게 일본의 작전입니다. 그럼 일본은 이거를 어떻게 이런 생각을 했을까? 일본은 우리보다 먼저 근대화가 되면서 메이지 유신으로 근대화가 되면서 일본은 그때 서양의 근대 사학을 받아들였어요. 그러다 보니까 역사가 바로 문화고 문화가 그 민족의 정신을 지배한다는 걸 알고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역사를 왜곡해서 어떻게든지 우리 영토를 반도 안으로 끌어들이자. 역사의 우리 문화 영토를. 그래야만 조선을 지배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역사를 왜곡한다고 영토 문화가 변하는 건 아니에요. 영토 문화는 영토 전체를 파업세지 않으면 변하지 않습니다. 이런 모든 걸 지휘한 게 바로 이토 히로부미입니다. 자, 이토 히로부미가 누구예요? 일본의 초대, 5대, 7대, 그리고 10대 수상을 했습니다. 추밀원 의장을 지냈고 초대 조선 통감을 지냈습니다. 대단한 사람이죠. 그렇죠? 우리가 볼 때는 물론 안중근 의사한테 총 맞아 죽은 사람이지만 당연히 총 맞아 죽을 짓을 했으니까 총 맞아 죽은 사람이죠. 그런데 일본에서는 그렇지 않아요. 일본에서는 지금도 역사상 가장 위대한 인물에 대한 앙케이트를 조사하면 1, 2위를 왔다 갔다 하는 사람입니다. 대개 1위를 차지한다 그래요. 왜? 일본 사람들은 평생 꿈이 대륙이에요, 대륙. 그 섬나라에 살다 보니까 언제 한번 대륙에 가나. 대륙 진출이 꿈인데 그 꿈을 이룰 수 있었던 게 바로 이토 히로부미하고 풍신수길입니다. 물론 이토 히로부미는 죽고 난 다음에 이루어진 일이고 풍신수길은 우리나라랑 임진왜란하다가 중간에 죽어서 정유재란 때 죽어서 정유재란이 끝이 났지만 이토 히로부미는 그 초석을 깔고 결국 풍신수길은 조선까지밖에 못 왔던 거지만 이토 히로부미는 만주국을 세워서 나중에 만주까지 갔었잖아요. 그 밑에 기초를 깔은 게 바로 이토 히로부미잖아요. 그래서 이토 히로부미는 지금도 일본에서 가장 추앙받는 그 일본 역사상 인물 중에 한 명입니다. 자, 이 시간에는 여기까지 하고 다음 시간에 이제 이토 히로부미에 대해서 자세하게 이야기하면서 이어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